하나, 둘, 두 개, 세 개. 오고, 삐 떨어지네. 요 안에까지 네 개. 이게 차종이 뭐예요, 고객님?
에?
차종이 뭡니까?
200호요.
200호. 자, 한번 시동도 껐다 걸어보셔봐요, 좀 이따가요. 예. 이제 예를 들어서 형님, 먼저보다 스타트가 어떻게 느낌이 온다고, 우리 차가 아니, 내 차가 아닐 때는 잘 모르지만 고객님은 본인 차 때문에 안다고, 고객님이. 그죠? 시동 걸린 속도라든가 소음 같은 거. 지금 에어 좀 새는 듯하다고 소리가, 그죠? 그거 잡으신 게 도움이 되겠네. 자, 한번 걸어보세요. 어떤 변화가 있나. 예전보다. 느낌을 그냥 한번 이야기해 주시라고요. 예. 제대로 안 먹나 보다. 정설차 치셔야 되나 봐. 이 차가 무슨 차죠? 혼다. 예. 이 차 지금 4개 설치. 이 차 4개. 200호 한 대 설치, 2대 설치. 여기 어디죠?
수색.
수색. 예, 정보를 가져가야 되니까. 나 증인들 옆에 계시고. 예. 저기 차주분이 한번 이 차도 시동 걸어보고 운영을 해봐야 한다고 더. 예. 내려오시죠. 이제 내려도 돼, 보낼게요. 예.